그날 모두가 잠든 새벽, 혼례도 끝난 여인이 다시 계곡으로 향했습니다. 아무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왜 돌아갔을까요? 그날은 늦여름 새벽이었다. 안개가 계곡을 감싸던 그 시간, 고요한 산길 위로 한 여인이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흰 저고리와 치마, 머리는 단정히 묶였지만 그녀의 뒷모습에는 오래된 슬픔이 스며 있었다. 혼례를 올린 지 겨우 한 달 만에 남편을 잃고 3년을 청상과부로 살아온 한 고을의 마님. 그녀는 다시 그날의 계곡으로 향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묻지 않았다. 왜 그 여인이 다시 계곡으로 가는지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묻게 된다. 그녀는 왜 그 새벽에 그곳으로 향한 걸까? 죽은 남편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을까? 아니면 이제서야 진짜로 살아나기 위한 길이었을까? 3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 그날도 이런 산길이었다. 혼례복이 아직 다 마르지도 않은 채 남편의 위패를 모신 절로 향하던 그녀. 병으로 쓰러진 남편을 잃고 그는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았다. 아니, 걸어가는 몸만 살아있었고 마음은 이미 죽어 있었다. 마을을 벗어나 계곡 초입까지 다다랐을 무렵 가마가 더는 오를 수 없게 되었고 그녀는 몸종과 함께 걸어서 가파른 골짜기를 오르기 시작했다. 그러다 그만 발을 헛디뎠고 계곡 아래로 몸이 쓸려 내려갔다. 몸종의 비명도 허공에 묻혀버린 그 순간 깊은 물속에서 그녀를 끌어올린 건 낯선 사내였다. 거칠게 자란 수염, 찢어진 도포, 짐승처럼 거친 숨소리를 내뱉던 그 사내. 그가 말했다. 괜찮으십니까? 여인은 정신이 혼미했지만 죽을 줄 알았던 순간 그의 따뜻한 팔에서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꼈다. 그녀는 중얼거렸다. 살려주시면 혼인하겠습니다. 그 말은 의도적인 유혹이 아니었다. 단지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었다. 하지만 그 한마디가 두 사람의 운명을 묶어놓았다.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밤 그를 떠올렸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다시 그날의 계곡으로 향하고 있다. 그녀는 과연 죽은 남편을 만나러 가는 것일까? 아니면 그날의 자신을 만나기 위해 숨겨놓은 한 조각의 마음을 되찾기 위해 그 계곡을 다시 찾는 것일까? 이야기는 이제 그녀의 기억 깊숙한 곳으로 들어간다. 그날 밤 여인은 조용히 담장을 넘어왔다. 도포에 얼굴을 감싼 채 아무도 모르게 마을 끝 오두막으로 향했다. 그곳엔 며칠 전 계곡에서 자신을 구해준 사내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대성의 문 앞에서 망설였다. 기생도 하녀도 아닌 양반가의 마님이 한밤중 종놈을 찾아온다는 것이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일인지 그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그날 이후 단 한순간도 그 사내를 잊지 못했다. 문을 열고 나타난 대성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러자 여인은 말없이 자신의 신발을 벗고 방 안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갔다. 대성은 숨을 죽인 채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가 내민 손을 잡았을 때 두 사람 사이엔 말로 할 수 없는 감정이 타올랐다. 몸이 닿고 숨결이 닿고 그녀는 문득 멈춰섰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죄입니다. 하지만 이 밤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 밤이 끝나면 다시는 이곳에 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걸. 그래서였을까. 그녀는 죄가 아니라 용기로 그 밤을 채웠다. 그 이후로 마님의 방엔 매일 밤 늦은 불이 켜졌다. 종들도 몸종도 누구도 묻지 않았다. 다만 고요한 밤이면 기와지붕 위로 바람 대신 숨결이 흘렀고 그녀는 죄의 그림자를 품은 채 진심을 품은 남자의 품에서 잠들었다. 소문은 언제나 발끝부터 스며든다. 마님의 방에 밤마다 불이 켜진다는 말이 하인들 입에 오르기 시작한 것도 오래지 않아 몸종 하나가 조용히 대감댁 안방마님에게 귀띔을 했다. 마님, 마님께선 요즘 밤마다 어디를 다니십니까? 그 순간 안방마님의 표정은 단단히 굳어졌다. 그녀는 알았다. 자신이 정혼시킨 며느리가 다시는 집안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무엇을 해야 하는지. 며칠 뒤 낯선 사내들이 마을에 나타났다. 말을 타고 도포를 걸친 자들. 이들은 대감댁에서 보낸 사람들이었다. 이유는 단 하나. 그녀를 첩으로 팔아넘기기 위해서. 그리고 대성을 없애기 위해서. 밤이 깊은 시간 대성의 오두막 앞에 낯선 그림자들이 나타났다. 그녀는 그보다 먼저 움직였다. 지금 도망칩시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단호했다. 어디든 좋아요. 당신과 함께라면.
대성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녀를 품에 안고 산 너머로 달렸다. 그날 밤 그들은 신분도 이름도 없이 단 하나의 약속만 가지고 세상을 등졌다. 그녀는 버림받은 며느리였고 대성은 죽임을 당해야 할 종놈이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서로를 구한 기억과 함께한 밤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도포보다도 어떤 족보보다도 더 단단한 인연이 되어 있었다. 산 너머 작은 고을, 낡은 상단 객주방 한켠. 그녀는 채령이라는 본명을 숨긴 채 상단의 서기로 일하고 있었다. 한때 양반댁 마님이었지만 이제는 장부를 쓰고 짐을 나르는 평민 여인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밤이면 부지런히 글씨를 연습했고 아침이면 가장 먼저 창고를 열었다. 그녀는 그렇게 자신의 과거를 하나씩 지우는 중이었다. 그리고 어느 날 상단일로 우연히 방문한 객주 방 한켠에서 대성이 그녀를 발견했다. 채령. 그의 부름에 그녀는 고개를 들었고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다시 마주쳤다. 말없이 서로를 껴안았다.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설명할 필요도 없었다. 하지만 대성이 그녀를 데리고 돌아가려 하자 채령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나는 이제 다시 그날의 계곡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 말에 대성은 멈칫했다. 왜요? 왜 또 그곳을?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그곳에 그날 죽지 못한 내가 아직 남아있소. 그 나를 묻고 와야 당신 옆에 사람으로 설 수 있소. 그녀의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자신을 버렸던 집안도 자신을 노리던 손길도 잊었지만 자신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 채 계곡에 머물러 있었다. 이 사랑이 이어지려면 먼저 과거의 그림자부터 떠나보내야 했다. 그래서 그녀는 결심한 것이다. 진짜 살아있는 여인으로, 진짜 서방님 곁에 서기 위해서. 그녀는 대성에게 늘 서방님이라 불렀다. 그 말 안에는 감사와 위안, 사랑과 연민이 함께 섞여 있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모르는 이름이 있었다. 그녀 스스로에게 붙인 이름. 죽은 자의 그림자. 혼례를 올린 그날 밤, 남편은 쓰러졌고 한 달이 지나기도 전에 세상을 떠났다. 그녀는 몸은 살아 있었지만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산 사람처럼 살지 못했다. 대성을 만난 뒤 웃음을 되찾고 밤마다 따뜻한 숨결을 느껴도 그 감정의 끝엔 언제나 죄스러움이 따라왔다. 그녀는 알았다. 자신이 대성의 곁에 있어도 서방님이라 불러도 정작 스스로를 아내라 여기지 못하고 있다는 걸. 그녀는 아직도 그 계곡에 남아있는 과거의 자신을 끌어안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다. 이 사랑이 진짜가 되기 위해선 그날 그 계곡에서 끝내지 못한 자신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 그래서 그녀는 돌아가려 했다. 그 계곡으로. 죽은 남편을 만나러 가는 길이 아니라 미처 떠나지 못한 그날의 나를 끝내기 위한 길. 그녀는 대성에게 말하지 않았지만 속으로 수없이 되뇌었다. 나는 더 이상 누구의 그림자로 살고 싶지 않소. 이제야 진짜 나로서 당신 곁에 있고 싶소. 그리고 그 결심은 슬픔도 죄의식도 기억도 모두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한 작은 의식이었다. 안개가 깔린 새벽, 그녀는 조용히 계곡에 다다랐다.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요 속 물소리만이 깊게 울렸다. 그곳은 새해 전 그녀가 죽음과 삶 사이에서 몸을 던졌던 바로 그 자리였다. 계곡 바위 위에 앉은 그녀는 가만히 두 손을 모았다. 손 안에는 하나의 오래된 머리끈, 그날 대성 앞에서 풀렸던 머리끈이었다. 처음으로 스스로를 내려놓았던 밤의 흔적. 그녀는 그것을 조심스레 풀어 바람에 띄우려던 찰나, 뒤에서 익숙한 발소리가 들려왔다. 대성이었다. 말없이 그녀 곁에 다가와 섰다. 둘 사이엔 말이 없었다. 하지만 서로의 눈을 보는 순간 수많은 밤의 기억이 조용히 두 사람을 감쌌다. 그녀는 한 발 앞으로 나아갔다. 바람결에 흔들리던 머리끈을 꼭 쥐고 물가에 서서 고개를 들었다. 이제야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나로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 곁에. 대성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 두 사람은 그렇게 손을 맞잡은 채 계곡을 천천히 걸어 나왔다. 그날 이후 그녀는 더 이상 누구의 그림자도 아니었다. 죽은 자의 이름으로 불리지도 않았고 누군가의 죄로 살아가지도 않았다. 그녀는 다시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대성의 진짜 아내가 되었다.
몇 해가 흐른 뒤 그 계곡 근처엔 작은 초가집 하나가 들어섰다. 누추하지만 정갈한 집날이 저물면 연기가 피어오르고 밤이면 어스름한 불빛이 깜빡였다. 동네 사람들은 수군댔다. 밤마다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마님 같기도 하고 하인 같기도 하고. 이야기는 바람을 타고 퍼져나갔고 그 계곡의 전설이 되었다. 그리고 누군가 이렇게 말했다. 그녀는 왜 다시 계곡으로 향했을까? 그 답은 단순했다. 죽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다시 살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잊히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억되기 위해서였다.
감사합니다.